杨幂。 아이고 보여요? 네, 안녕하세요 박예진씨 나 보여요? 네잘 보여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아 이게 해도해도 해도 익숙해지지가 않네 이거. 어? 어이구 참. 예진 씨가 커피 타올 때가 좋았었다고. 아. 응? 전 지금이 더 좋네요. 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부장님 에. 우리 박 대리님도 헤맸어? <웃음> <웃음> 아우 너무 어렵네요 이거. 아 그나저나 부장님 저희 회식이. 언제쯤 하면 될까요? 저 회식이 너무 그리워요 진짜 아참 어, 사람 회식 좋아해 정말 아뭐 맨날 회식 타령이야 좀 잠잠해지면 보자고 뭐. 어? 회의도 이렇게 하고 있는데 무슨 회식을 그거 자꾸 에이. 하자 그래요 박 대리님은 아이고 참 어, 사는 맛이 너무 없습니다 요새 저술 먹을 일 없어서 간도 분홍색으로 변해버렸고 아, 잠도 안 오고, 진짜 너무 우울해요. 아, 잠을 왜못 자? 저거 와이프가 있잖아요. 수면 환경인가를 사왔는데. 아. 아, 나도 효과도 모르겠고. 음. 다들 운동이라 도좀 하자고. 아, 그렇군요. 집에서 냉수마찰 있잖아. 그거 좋아? 냉수마찰. 아, 냉수마찰, 응. 예, 예. 냉수마찰이에요, 냉수마찰. 아, 냉수 응. 다들 잠을 못 자가지고 큰일 났네. 응? 기다려봐. 내가 재밌는 거좀 보여줄게. 응? 네. 흑백으로 어. 어. 쫙 깔으니까. 신성일이 같지 않아 신성일이? 개 존잘 어? 길이 가로그러 길이 가라그러 나는 외계인 외부장입니다 길이 가로그러 길이 가로그러 길이 가로그러아우 재밌으시다 아, 얼굴이 부어가지고 화면 따로 이용 안 나오네 <laughs> 예진씨 실물이 훨씬 낫지 않아요? 정말 센스 있으세요 부장님 <laughs> 아, 어, 박규만 아, 씨. 어, 박규만 씨. 어, 어 그래녕하십니까? 어, 일찍일찍 들어와야지. 네, 잘잘수수 있어요? 수 예, 제출품에서 작성했어요? 예. 제출품에서. 예, 메일로 제출했습니다. 음. 아. 어 근데 저거 말이야. 강유만 씨. 저번에 저번에 제출한 거강유만씨 맞죠? 아, 예, 예 맞습니다. 음. 그 오타가 말이야. 오타가 하나씩 꼭 아... 있어. 아... 그 책도 좀 읽고 신문 기사도 꼼꼼히 읽고 공부를 좀 하세요. 예. 죄송합니다. 오타 수정해서 다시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진 씨가 좀잘 가르쳐요. 좋습니다. 후배 교육 안 해요? 알아서 좀 합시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뭐 잠깐. 밥 먹어? 아, 그래. 그럴... 색깔이 안 친정 보면 비녀 개가 있어. 정말이지. 하여튼뭐 화상 회의를 하니까 아주 그냥 볼걸못볼걸다 보는 것만이야. 응? 화장실에서 똥 싸면서 안 나길 다행이야, 아주 그냥. 응. 중국 쪽에랑 하상 미팅 잡 잡았어요, 강미아 씨. 아 예. 아 네네 그 혹시 저 중국 업체에서 전화를 계속 안 받. 아아아 그래요. 그래요 제가 이쪽으로 연락을 매일 아, 씨 아, 보니 아, 근데, 근데 오디오가 안 들려요, 아, 안, 들려. 안 들려. 그래서 그래. 난 들려요. 그래. 지금 소리가치질거린다고 그래. 지금. 그래. 치지직거린다고, 지금. 그래. 어. 예? <목소리> 안들안 들리십니까? 아그 마이크 투자 좀안 아, 들리십니까? 진짜. 네. 돈 너무 하긴 해. 아안 들리십니까? 들려야 회의를 할거 아니야 들려야. 아, 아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예 죄송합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어? 누뭐 연결한 거야? 이 어, 마이크 예쁜데? 아아아아잘 아, 아. 들리십니까? 오오 들리십니까? 네, 오. 들립니다. 어. 그거 그 마이크 음질이 아주 좋구만. 예. 그거 어디 거예요? 그말그 이름 뭐야 그거? 아 예. 어? 블루 블루에티 X라고 합니다. 오. 예. 여기 보시면 블루라고 적혀 있습니다. 블루. 예. 버튼이 굉장히 예쁘죠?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비주얼이 꽤나 먹어주죠. 이렇게 화려한 LED 불빛이 노브를 감싸고 있습니다. 인값이 나오고 있죠 이렇게 무광 처리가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이 스탠드는 꽤 묵직해서 얼만 <laughs> 내서 흔들리지 않습니다 다시 봤어? 네 <laughs> <근데> 중국 미팅거 <laughs> 잡혔, 잡혔다는 거야? 아예 아, 저쪽에서 토요일로 얘기를 하길래 저희 측에서 도저히 시간이 나지 음. 않는다고 음. 세 차례 정도 계속 설득을 해서 음. 목요일 한국 시간을 6시 30분 아 35분 한국시간 8시 35분에 회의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시시해 어, 오케오케 이 어이구 어, 이렇게 들으니까 광영아 씨 아주 목소리 미남이네 어? 아유, 목소리 미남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목소리 미남까지는 안 그래 예진 씨? 좋은데요? 음질이 좋아서 더 그렇게 들려진 것 같은데요 감사합니다 대해. 네. 저기 화요일에 부품 들어오는 거 선적 확인 박 대리가 하고 예진 씨가 따라갈래? 아 저는 경비 정산하는 날이라서요. 어뭐그네 유만 씨가 가나? 아네 어, 유만 씨 저는... 영어 좀 해. 그게... 토익 몇점 받는다 그랬지? 아 진짜 토익 점수는 아약8 5점 정도. 아 우리 유만 씨 스펙은 장그레지만 그래도 뭐. 성실하니까요 부사님예 수입면장 읽을 줄은 알아? 수입면장? 수입면장 네. 알고 있습니다 거래코드 알고? 거래코드 11번부터 쭉읽어볼까요예 네, 해보겠습니다 아, 어 먼저 아우 아유 그런 걸또 시키시면은 11번은 일반형태 수입을 뜻하고요 12번은 주문자 상표 부착에 의한 수입물품 그리고 13번은 방위산업용 시설재 및 원자재의 수입을 뜻하는 코드입니다. 그리고 22번은 뭐 어, 수탁 판매를 위한 물품의 수입이고요. 다들 다들 괜찮으십니까? <laughs> 어... 아 진짜 어떡해. 아와 지금 또 뭐, 피곤하구나. 아 근데 되게 정확한데요. 제 그걸 어... 다 정확하게 넣었지? 제가 부족한 것 같아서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니 도대체 <laughs> 그 마이크 어디 거예요? 그 음질이 왜 이렇게 <laughs> 남다른 거냐고. 디자인도 아주. 유려하니 보기 어... 좋구만. 어? 어디 꺼야 아, 어디 꺼 블루에이드는 워낙 USB 마이크 시장에서는 꽤 유명하고 역사도 오래된 회사고요. 아. 로지텍이라는 회사에 이번에 아. 인수된 바 있습니다. 사용법도 굉장히 간단해서 음... 그냥 노트북에 USB 포트 연결만 하면 따로 충전할 아, 필요 없이 전원이 켜지고요. 압력로 개인 값을 조절하고 용량 아, 조절할 수 있겠어? 있습니다. 음... 이거 하나씩. 물품으로 그렇구나. 좀 지급 어떻게 좀안 될까요? 아 이거 좀 비싸서 안 되겠죠? 에뭐말 같지도 않은 소리니까 그게 아 얼마인데 그거 가격이 그렇게 비싸진 않던데요 한2 음. 0만 원대 주고 샀는데 이십만 음, 원대 지급은 좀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아 지급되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이게 한번 사놓으면은 용도가 굉장히 다양해서요. 어, 뒤에 보여드리겠습니다. 돌려보면, 네 가지의 패턴을 이 버튼 하나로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지금 이 모드는 양지향성 모드라고 합니다. 앞면과 뒷면 수음을 주로 잡는 거고요. 양옆은 조금 먹먹하게 들리실 겁니다. 그렇죠? 들시죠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한번더 누르시면 이건 스테레오 모드라고 합니다 스테레오 모드는요 마이크 좌우에 이런 사운드를 굉장히 입체감 있게 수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은 물론이고요 뒤에 사운드는 다소 목록하게 잡히죠 그래서 ASMR 하는 분들이 이렇게 뒤에 소음은 차단하고 어, 사용하면 좋은 모드라고 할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번더 눌러보시면요 이번에는 무지향성 모드라고 해서, 어, 사방의 사운드를 동등하게 수용하는 그런 모드입니다. 그래서 뭔가 입체감 있는 공간감을 살릴 수 있는 모드라고 할수 있죠. 마지막으로 단일지향성 모드는요, 주로 앞면의 사운드를 수용하는 그런 모드입니다. 1인 방송, 팟캐스트, 이런 방송에 적합하죠. <laughs> 아이고, 뭐 이렇게 모드가 다양해. 진짜 신기하네. 야. 그야말로 일방 대이잖아야 음... 요즘 같은 때 장마에 좀잘 쓰겠는데? 야 뽀뽀 온다 그거. 어, 잠깐만요 요 모드 같은 경우는 대리님께서 역행 비즈 하고 싶다고 하셨으니까 어, 뭐 역역. 퇴근 후에 요렇게 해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걸 어떻게 어, 알았어 민망스러워 허와 어, 진짜 영업되는데? 제가 별풍선 쏴 드릴게요 네아한 가지만 더 말씀드려도 될까요? G 허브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하시면 프리셋 등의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여러 가지 모드 좀더 다양하게 내 사운드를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이미 만들어져 있는 프리셋들도 많으니까요 다운받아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아니 요즘 같은 때 해외 바이어들이랑 화상 미팅할 때 아니 뭐 요만큼 해서 다리에 죽어습니다 숫자 한 자리가 틀리면 큰일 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부장님 그쵸 야 요즘 아 같은 때죽 저... 아니 그러잖아 팅글 되, 되게 좋다 나 특히 상거래 발음 어. 너무 좋더라고. 저는 소유권이야. 어 맞아 맞아. 뭐 하는 거야? 이것들이. 나품나품도 납품. 좋았어. 단어 반복 좀 해줘. 네, 감사 박을게 아, 그럼요. 알겠습니다. 소유권 소유권 상거래 상거래 일번 모드로. 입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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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e p 에비상 e e p so, r 이 e 소리 들려주세요. 채널 파주쌤. 지금 뭣들 하는거야? 이 사람들이 말이야 회의 시간에 지금 아, 죄송합니다 이게 뭐하는 짓입니까? 어? 아무리 화상회의라고 하지만 아니 지금 회사가 지금 적자가 날 위기인데 집에서도 긴장도 하고 있어야 될거 아니요? 어? 강림한씨 이딴 거 그만하고 이딴 거할 시간에 롤플레이나 좀 해봐 롤플레이? 택시사 롤플레이 신청합니다 사모님 롤플레이 한번 할까요? 뭐? 사모님? 아, 와이프? 오늘도 술 처먹고 늦게 들어와 이 미친 새야 꺼져 다시는 들어오지 마 어이구 어이구 나가 뒤져라 이웬수덩어리야 뭐? 어? 나가 뒤져라고 가자 에 됐어 에이 아, 죄송합니다 강유만 씨 도저히 영안 되겠구만 영마음에안 들어 회의 분위기는 흐리고 말이야 어? 에이, 집 나갔던 친구들이랑 잠이나 돌아오게 만들고 말이야 이 사람이 어? 안됐어 강유만 씨 오늘 밤 아홉 시까지 4 0 분짜리로 태핑 사운드 녹음해서 내 톡으로 제출하세요. 알았어. 아, 태핑이 취향에 맞으셨군요. 아, 예, 알겠습니다. 명수 맞습니다. 안녕하십쇼. 어가십쇼 들어가십쇼. 저김미 씨, 기다려. 마지막으로 귀청소를 좀 한번만 주시면 안 될까요? 이제 <laughs> 완전 소중히 여기서 좀 드릴게요. 귀청소요? 아, 해보겠습니다. 네, 어서오 해요. 이 쌓이셨네요. 솜털개개로 털어드리겠습니다. 쓰시는 대리님 귀구녕좀 파드리겠습니다 에이 잘 모르겠다 사가지 없는 예진씨 귀 파드리겠습니다 회의할 때 식사하시는 예진씨 먹는 게다 귓밥으로 가시나 봐요. 와, 이렇게 많이 나오다니. 와, 대단하시네요. 어? 대, 대리님? 예진씨? 저기요, 주무세요? 잠귀를 들으세요. 저는 오늘이 마지막 출근입니다. 내일부터 아스무랄.